안녕하세요. 상촌이장. 좀 늦은 타임에 영진항에 도착했는데 파도가 너무 셉니다. 그래서 숭어 한 마리 잡아보려고 한 250km 왔습니다. 광명에서 여기까지. 근데 좀 저쪽 위험해가지고 요 가까운 데서 한두 번 해가지고 혹시 나오면은 좋고 안 나오면은 말고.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보자, 가보자. 여기 통화하시는 분 있네. 아니, 고기가 보입니까? 보여? 깊긴 한데. 깊다고? 여기 바위에 안 끼고? 이거 한번, 제가 한번 던져봤어요.
<laughs> 고기가 파도가 높아서 가쪽으로는 안 오고.
네, 이제 그냥 던지면 빵이고 고기를 보고 쳐야 된답니다.
<laughs> 고기를 보고 쳐야 돼.
테스트. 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고기는 있는데 가깝게 오질 않나 봐요. 파도는 있는데. 고기를 뛴다!
그죠?
뛰는데? 근데 크지는 않은데 뛰어, 고기가. 오, 오! 파도에, 파도에, 파도에! 어머!
와!
투망을 어디로 던지는 거야, 또? 오늘 옷 다 버리겠다. 파도가 너무 세서. 뭐야, 지금 훌치기로 치고 있어. 헐. 와, 많이 잡았다. 오! 와! <laughs> 어떻게 힘들어서. <laughs> 오늘 황어 떼를 만났습니다. <laughs> 황어만 잡으셔요. 황어만.
황어만 보글보글합니다.
<gasps> 몇 마리야?
황어가 어마어마하게 와.
약간 3마리, 둘, 넷, 여섯, 7마리. 오, 뚱한데 보고 있는데 땡기고 있어서 쫓아왔습니다. 잡으셨나 모르겠네요. 신중한 거 보니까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laughs> 아유, 저 어떡해. 끌어당기기 힘들어서. 파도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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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마, 엄마, 한 마리 빠졌어. 쟤 운도 좋아. 안녕. 에? 잡으려고? <laughs> 오! <laughs> 운 좋은 게 아니었네. <laughs> 오, 또 17마리야. 둘, 넷. 아니네. 한 마리 더, 아까보다는 한 마리 더 잡았네. <laughs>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배가 부르지?
새끼가 알 가졌어. 알.
어우, 배불뚝이야, 배불뚝이. 둘, 넷, 여섯. 9마리네?
맞아.
9마리야. 오. 알 가진 거는 살리지.
그래서 알 가졌어.
예. 얘는 알 가진 애라서. 아니, 새끼 많이 날아가서. 안녕. 얼른 가라. 얘 왜 못 가는 거야? 야, 아이고. 야, 나 장화가 그렇죠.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laughs> 야, 내가 장화를 해서 너까지, 저까지 못 데려다 줘. 오, 한 번만 하면, 안녕. 야, 야, 너 왜 이까지 또 오는 거야? 가, 갈라고. 가서 새끼 이쁘게 나서 잘 키워. 귀신 나오는 보슬비라고. 아! <laughs> 아우, 씨. 큰일 날 뻔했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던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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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신호가 왔습니다. 잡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한 마리를 잡았을까요? 뭐야? 뭐가 있어?
어, 봐봐.
어디 있어?
어.
맞잖아.
어? 한 마리. 애기도 있네?
아니, 그게 뭔가 모르겠어. 아, 빠졌어, 근데. 어?
황어인데. 황어인데 저 애기도 황어일까?
뭐 자꾸 애기라고 있어, 이 사람은. 이게 애기요?
어. 아니, 그 옆에 있잖아, 애기가.
어. 뭐?
황어, 걔는
황어. 이거 황어 아닌 것 같은데?
숭어도 아닌 것 같은데.
아, 황어 맞는 것 같다.
황어, 아, 황어다.
이리 봐.
한 마리만 하고 애기는 보내고.
두 마리 다 황어야?
응.
아, 형수랑 마술을 했는데, 이거 방생해야지.
그래요, 알으시오.
내가 이걸 모릅니까?
방송하시오.
자, 내가,
그래요. 마수거리가 뭔지는 몰라도 엄마랑 아들이랑 잘 가라. 낚시를 하네. 이 파도 센데? 낚시를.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laughs> 몇 마리야, 몇 마리야, 이게.
어?
뭘 왔다 갔다야.
빠진다, 빠진다.
어!
아,
어떻게 하려고, 발로 하려고. <laughs> 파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
방생, 방생, 자동 방생이야. 아니, 근데 불을 안 가져왔잖아.
어?
불도 안 가져왔는데, 이렇게 늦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낮에 와가지고,
아니, 늦게까지 할 이유가 뭐야. 불도 안 가져왔는데.
아, 다 황어네.
네, 지금 황어만 들어오나 봐.
숭어 한 마리도 아직 못 잡은 거예요, 숭어는?
네, 숭어는 한 마리도 안 들어와.
야, 좀 더 있어야 되겠네, 그럼?
이게 전에는 섞여 나왔거든.
아, 어제는 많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섞여 나올 만도 한데.
한 방 했네 그래도.
아니, 아까
그러니까.
5마리 씌웠는데 하나 빠졌어요. 아, 이거 하나 빼요.
또 두 마리 잡았어. 어디?
요. 조그만한 거 발 산 거, 그거 틀렸대.
애기, 애기, 애기. 아까 살려준 게 또 온 것 같아, 저거는.
포거리였네, 포거리. 자, 여기 가라.
신호가 왔습니다. 잡았다는 신호가 왔습니다. 몇 마리인지는 모르, 오우, 오우. 파도가 밀어주고 땡. 한 마리지?
예. 야, 그래도 한 마리를 잡으려 했다니?
<laughs> 한 마리 같아. 탁 튀는 게.
아니, 그래도 아까보다는 잘 튀죠.
살려준 애기 아니야, 혹시?
예?
살려준 애기보다는 크네.
자, 갑니다.
세 마리네. 근데 이게 무거워서 올라오다 넘어진 거야?
숭어 없어, 숭어?
아이고, 숭어가 어딨어.
숭어 아니야? 아니야, 다 황어.
황어야.
아따. 아,
숭어 한 마리도 못 잡네, 오늘은 진짜.
오늘은 회 떠먹을 것도 없네.
이거 황어.
그러니까.
저거, 뭐야, 그거. 황어 어탕 국수 해 먹자, 이거. 아, 나.
누가 할 건데?
에?
누가 할 건데?
모르지, 그거야. <laughs>
<laughs>
아하. 야야, 또 가, 또 가.
왜 끌려가? 왜 끌려가? 기운이 그렇게 없어. 비 오는 거 봐요. 오, 비 많이 오네.
있잖아.
많어, 많어.
빠졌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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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아이고, 불쌍해라. 가다가 못 붙들려 왔어.
와, 숭어가 있어, 숭어가 있어, 봐봐.
어디에?
오.
뻥. 없어.
한 마리도 없어.
아.
숭어 없어.
아, 오늘 숭어랑 비슷하네.
아니야, 딱 봤는데 없어. <laughs>
야.
숭어 구경하기 진짜 어렵. 야, 오늘 어찌 이리 숭어가 없을까?
진짜 오늘 숭어 구경하기 어렵네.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많은데 숭어 한 마리가 안 나오냐고.
참나. 오늘은 황어로 만족해야겠네.
황어로 만족입니다. <laughs> 뭐야? 엄청 잡은 줄 알았네.
아니, 이게 파도가 세니까.
이제 기운들이 딸려서 혼자는 못 들고 와.
아, 이게 커서 그렇구나. 완전 대물이잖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다 그만하게 나옵니다요.
아,
어이구, 이거 아까 내가 살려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야, 몇 마리야, 이거. 와, 한 30마리 됩니다, 30마리. 솔직히 한 방에. 대박 났어, 대박 났어. 와.
곰피, 곰피,
곰피, 곰피.
곰피가 더 많은 것 같아, 미역보다. 다른 데서는 못 따고 여기는 파도에 실려온 미역이라 가지고 이삭 줍고 있습니다. <laughs> 속에 손 넣기 싫으니까 발로 걷어 올려가지고 하네.
이야, 염전해변 가는 길입니다.
길을 갈 수가 없어.
벚꽃이 절정이네요.
강릉은 완전히 꽃이 만개야, 만개.
와.
어우, 진짜 가는 곳마다 꽃이 만개. 어우, 너무 이쁘다. 어우. 멸치야? 무슨 학꽁치는? 복어 새끼. 학꽁치 새끼다.
자, 보십시오. 잠시만요.
학꽁치 새끼, 학꽁치 새끼.
깍꿍 채우고, 복어가 좀 나옵니다.
학꽁치 새끼.
와,
와.
좋습니다. 두 마리 잡았습니다.
복어도.
그거는 방생이고, 오, 복어 사이즈 큰 것만 남겨놓을까?
오. 아니요. 무서워요.
자, 좋습니다. 일단 학꽁치는 먹고, 그거는 이제 가라. 누가 이제 달라는 사람 있으면은 주는 거야.
오, 학꽁치 간만.
두 마리.
근데 사이즈가 살짝 그렇긴 한데. <laughs> 일단은
챙겨보겠습니다.
살림망을 왜 가져왔어요?
살림망은 필요가 없습니다요. 학꽁치는 빠집니다요.
아하, 그렇구나.
아하.
예. 그렇게 잘 펴지던 게 왜 아까는 안 펴졌지? 있어요? 복어예요? 에? 학꽁치 한 마리 들어왔어요? 복어 100마리에다가요? <laughs> 아이고야, 복복복복 완전히 복복복복이다 진짜.
이거는
복어도 큰 것도 있네. 근데 우리는 복어를 안 하니까 그런데 살짝 크네 걔는.
챙겨가야 돼. 자, 이빨 가지 마. 이제.
진짜 이빨 가는 소리 같아. 학꽁치는 다 그 사이즈인가 본데?
빨리
복복복복복복복복복복.
이거에 학꽁치에 막 나옵니다. 네.
방생하고 잡고 방생하고 잡고.
그 뭐하는 짓이야, 이게.
조금 큰 애들은 노는 거 방생하고.
붕어 사이즈가 커진다?
와, 좀 커진다.
내가 뭐, 이거 먹나?
큰 거는 복어 잡으러 오셨나?
그러니까.
저분.
이 두 마리 넣어보자.
왜?
나중에 방생해도 되겠다. 진짜 필요한
복복복복복복복복복복. 아니야, 많이 안 틀렸어. 많이 안 틀렸어. 그대로 풀었다가 그대로 잡아오는 것 같아, 지금.
이렇게, 벌써 사이즈가 완전 틀린데, 아까 거랑. 같다고 해야 될까? 마리수가 자꾸 늘어나는데?
그러니까 풀었다 잡았다 방생했다가 다시 하고 방생했다가 다시 하고 하니까.
자, 이 북을 가자. 가자, 가자.